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신약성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시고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바람이 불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 인간이 알지 못할 때 바람을 거스를 수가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이신 성령도 마찬가지. 우리 안에 오셔서 예수를 믿게 하고 거듭나게 하고 또 진리를 생각나게 하고 우리를 떠나지 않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비밀인 이 복음을 알게 하는 분도 성령님이시고 또 복음을 전하라 강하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그리고 뜨거, 가슴을 뜨겁게 하는 분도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하는 자는 인간의 말로 하지 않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죠. 사 절에 볼까요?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는 것도 성령의 능력으로 하는 거예요. 인간의 달변 그런 언변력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통달하신다 하는 말은 막힘이 없이 훤하게 다 안다는 뜻 아닙니까? 영어로 말하면 서치, 서치. 구석구석 다 알아낸다는 의미가 통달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곳까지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시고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분이에요. 사람의 사정은 사람이 알듯이 하나님의 사정은 성령님 외에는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가장 큰 것은 구원의 은혜 아닙니까? 구원의 은혜뿐만 아니라 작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우리가 쌀 한 톨 먹어도 이게 하나님 주신 거 아닙니까? 우리가 건강한 것도 이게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가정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자녀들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에요. 유진 피터슨이라는 사람은 십삼 절 십삼 절을 이렇게 해석했어요. 우리가 이 사실을 아는 것은 책을 읽거나 학교에 다녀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직접 배웠기 때문입니다. 영에 속하지 않은 사람은 본질상 하나님의 영의 선물을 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영을 알 수 있는 통로는 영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 그리고 우리의 영은 막힘없이 서로 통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과 하나님의 영이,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을 가진 자라고 그렇게 유진 피터슨은 번역해 놨습니다.
복음이 복음으로 들려지려고 하면 반드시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려고 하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이 풀어줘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열려야 됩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고 할 자가 없다고 했지 않습니까? 눈이 어두운 노인도, 지식이 짧은 사람도 눈이 열려지고, 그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말씀이 열려지면 그 영혼이 구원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데 어둠이 떠나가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죄와 허물 가운데 죽었던 실존들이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터치하여 예수가 우리 구세주구나, 십자가에 달리신 죽으신 그 예수는 우리의 메시아구나, 날 위해 주님이 죽으셨구나 깨달아지게 하신 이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구원의 은혜 아닙니까? 오늘도 구원의 이 은총을 감격으로 누리며 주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송하고 손 높이 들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순례길을 걸어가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짧은 생에 주님과 함께 임마누엘의 삶을 살고 여호와 이레 주님이 준비하시는 삶을 살고 또 여호와 라파 날마다 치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영혼이 소생되고 여호와 니시 승리케 해주시는 삶을 살 수 있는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천국길이 되게 하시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복된 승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